예, 중국에서 이 일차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일찍부터 동파육을 먹고 지금 이쪽은 이쪽이 어디죠? 항저우, 항저우 도매시장?
항저우 음, 우리 도매시장.
의류 도매시장? 예, 이쪽은 항저우 의류 도매시장 쪽을 지금 둘러보고 있습니다. 일단 둘러보고 있습니다. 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야, 중국, 중국은 일단 여기 지금 봐보시면 오토바이들이 특징이 여기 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커버를 이렇게 다 씌워놨네요. 그리고 이거 아파트들 봐보면은, 예, 옷들이 이렇게 싹 다 외부에다 이렇게 걸어놓은 게 저희 영화에서 보면은, 예, 이런 게 신기하네요, 되게. 예, 일단 오늘까지 이쪽 항저우 쪽에서, 예, 이 의류 쪽을 한번 둘러볼 예정이고, 그 다음에 오후에는 이제 자싱으로 올라가 가지고 자싱 쪽에서 뭐 공장이랑 이걸 둘러보고, 내일 다시 이우시장으로 가가지고, 예, 이우시장에서 한 삼 일 정도, 예, 도매시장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일단 지금 뭐 어제 저녁이랑 오늘 중국에 이렇게 일을 보고 있는데, 뭐 걱정했던 것처럼 그렇게 뭐 거부감이 있고 그러진 않고요. 그래도 뭐 친근함도 있고, 예, 뭐 이런저런 앞으로 자주 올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예, 뭐 음식도 일단은 입에 맞고요. 예, 그거, 그 부분 음식, 음식 때문에 좀 걱정이 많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거부감은 전혀 없네요. 제가 지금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거를 사용을 못해서 그런 건지, 예, 인터넷 사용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뭐 로밍하고 와가지고 한국이랑 뭐 전화 통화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는 전혀 없네요. 그리고 지금 마스크를 썼는데, 어, 확실히 좀 공, 공기 때문인가? 제가, 예, 어, 지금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좀 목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마스크는 착용하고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와, 이게, 아, 고기랑 여기 향신료가 들어가네. 어.
맞, 맞, 맞는 생각이 납니다.
<laughs> 아니, 맛이 있는데 그 맛이 뭔지 모르겠어요.
한개 같은.
어렸을 때 그냥 밀가루에다가 뭐 좀 넣어가지고 대충 반죽해준 그 맛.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내 맛이 함께 나고 있습니다. 맛이 어떠십니까?
설탕 없는 흑당 맛입니다.
설탕 없는 호떡 맛이요?
살짝 전맛도 나는데?
전, 저, 전에 가깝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아, 지금 요거 마사지 받으려고 몇, 이, 삼십 분 걸었습니까?
삼십 분만 걸어.
慢点啊，烫不烫？看看，烫吗？
이게 지금 뭐 야,
어우, 뜨거.
강한 사람만이 살아남는 중국이네요.
아우, 와, 진짜 뜨겁다. 어우, 어우.
哎，重新出来，
죄송한데 한 바가지 한 바가지 더 오고 있습니다.
不要了。
오메 뜨거워. 오메 뜨거워.
慢慢的适应一下，慢慢的适应一下。
어? 참으라고.
刚刚开始脱出来脚是凉的，其实你不动它，它就刚好可以的。
남자 아니네.
它能放进去肯定是可以的。
한 바가지 더 와. 그분, 그분.
어, 참으니까 참아져.
哎，适应一下就 OK 了。
오케이. I'm okay.
嗯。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참으니까 괜찮네. 시원하십니까?
네,
중국에서의 출장 일기. 드디어 이튿날에 저녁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잠자리에 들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중국 시간으로 한 시 몇 분이죠? 한 시 이십육 분, 한국 시간으로 두 시 이십육 분. 예, 시차 적응하느라 되게 힘들고 있습니다. 내일은 아침 오전 일찍부터 이쪽 도매시장 돌아볼 거고, 저녁에 이제 항저우 이우시장으로 넘어가가지고, 예, 이제 삼 일 동안 일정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예, 이제 또 부지런히 자고, 중국의 일정이 어떠냐고 물어본다면 중국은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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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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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걷고. 가깝다는 말 믿지 마세요. 가까우면 한 사 킬로미터 되니까. 예. 예. 가깝다는 말 절대 믿지 마십시오. 중국은 한국과 다른 곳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자신.
아, 자싱. 예, 여기는 자싱입니다. 아까 살짝 검색해 보니까 여기에 그 김구 선생님 뭐 잠깐 피난처도 있고 뭐, 뭐 또 문화 유적지가 많더라고요. 아무튼 자싱에서 이튿날 밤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자싱 도매시장 둘러보고 항저우로 또 저녁에 이동하는 코스로 하겠습니다. 항저우 이우시장으로. Good night. 하우!